안녕하세요. 쉽게 맛있게 혜란쌤이에요. 오늘은 오이소박이 맛있게 담궈 볼 거예요. 마지막 한 개까지 무르지 않고 아삭거리는 식감이 있는 오이소박이를 만들 거니까 여름에 이른 입맛을 확 잡아보세요. 오이 절이는 법부터 양념속 만드는 것까지 할 거예요. 오이 양끝은 쓰니까 잘라내고 3분의 1 등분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오이를 가지고 우리가 십자를 내야 되는데 십자를 내다 보면은 쓱 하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병 뚜껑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4분의 1 등분 칼집을 이렇게 내주면은 좀 쉽게 칼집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오이를 가지고 절일 거예요. 넣고 소금을 한 컵을 넣어줄 거예요. 물 2000리터에 소금을 가지고 한 컵을 넣어주고 이거를 잘 저어줄 거예요. 네, 잘 저어줘요. 잘 저어줘서 끓인 다음에 이거를 오이가 잠기도록 이제 부을 거란 말이에요. 부을 거예요. 이때 소금이 녹을 때까지 다 저어줘야 돼요. 이제 물이 다 끓었어요. 이 끓은 물을 가지고 오이가 다 잠길 정도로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접시나 이런 걸로 두꺼운 걸로 이렇게 눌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40분 지난 후에 이걸 꺼낼 건데 오이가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게 돼요. 그래서 마지막 한 개 남을 때까지 아삭한 식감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속을 준비를 해야겠죠. 속을 준비하는데 먼저 부추를 이렇게 살펴가지고, 아까 이렇게 부추를 살펴가지고 지저분한 거는 다 떼냈어요. 다 떼내고 이제 깨끗이 흐르는 물에 씻은 거예요. 요거를 너무 두껍게 쓸면은 이게 모양이 안 예뻐요. 요거는 1cm 정도. 부추는 제일 나중에 버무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양파 준비를 했고, 양파 한 개도 채를 썰어서 세로로 칼집을 한번 넣어준 다음에 홍고추 6개 준비했어요. 홍고추는 반을 갈라서 채 썰어줄 거예요. 썰어내고 밀가루 2분의 1컵, 밀가루 2분의 1컵 넣고 다진 새우젓 새 3티스푼, 고춧가루 1과 4분의 1컵, 그 다음 매실청을 2티스푼만 넣을 거예요. 설탕을 1티스푼, 매실청이 없으면은 설탕으로 2스푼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진 마늘 3티스푼, 그 다음에 통깨 3스푼. 그렇게 해서 잘 저어주고요. 부추만 빼고 이렇게 버무려 줄 거예요. 잠깐 숙성을 시킬 거예요. 쪽파도 끝에를 가지고 반을 이렇게 잘라줘요. 이 40분이 되었으니까 오이가 잘 절여졌는지 한번 볼게요. 오, 아주 탱글탱글 아주 잘 절여졌어요. 오이는 충분히 절여줘야지 속을 넣을 때도 수월하고 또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해요. 체에 받쳐서 꺼내주고 이 오이를 한 번씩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짜져서 건져내면은 더 아삭아삭 또 한 개 남을 때까지 아삭아삭하니 먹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오이 속을 넣을 건데 오이를 이렇게 묻힌 다음에 겉에 좀 묻혀주고 오이 속을 이렇게 넣어줘요. 오이 속을 예쁘게 넣은 다음에 끝에를 이렇게 꼭 물려주고 통에다가 담아요. 오이를 몇 개를 같이 넣을 거예요. 오이를 이렇게 좀 버무려주면 좋아요. 버무려서 오이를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아삭아삭한 식감이 오래가요. 오이를 속을 이렇게 좀 넣어주고요. 속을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세요. 예쁘게. 오이가 아주 탱글탱글 아주 잘 절여졌어요. 너무 맛있게 보여요. 이 한나절 정도 실온에 둔 후에 바로 냉장 보관해 가지고 먹으면은 마지막 한 개 남을 때까지 아삭아삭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오늘 맛있게 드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